안녕하세요. 아틈아카데미 강사이자 프리랜서 컨셉 아티스트인 김경환입니다. 저는 2003년 넥슨 제2회 캐릭터 디자인 대상 수상을 시작으로 2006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캐릭터 컨셉아트 업력을 쌓아오고 있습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캐릭터 디자인, 저와 함께 컨셉아트 선쓰기, 실루엣 분석, 디자인 발상까지 진행해보며 쉽고 재미있게 시작해보세요. 입체감을 극대화하는 피부 및 장신구 표현과 형태의 완성도를 높이는 드로잉 팁을 통해 여러분의 캐릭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보세요. 끝으로 세 가지 컨셉의 캐릭터 종합 시연을 통해 학습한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물론 20년간 쌓은 저만의 캐릭터 디자인 노하우도 함께 익혀보세요. 입문자에서 마스터에 이를 수 있도록 차근차근 단계별로 이끌어드리겠습니다. 눈에 띄는 포트폴리오를 완성하기 위해 필수적인 금속, 털, 가죽 등 표현하기 어려운 소재의 디테일을 잡는 스킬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의 핵심 스킬을 꼼꼼히 짚어가며 캐릭터 디자인 마스터로 가는 길, 저 김경환이 함께하겠습니다.